저희가 사랑 얘기를 처음 해보, 해보거든요. 그런 첫사랑의 기억을 추억하고 좀 상기시킬 수 있는 그런 노래예요. 좋아했던 그 남자, 그 애는 지금 결혼을 했을까?
누가 한 명이라도 엔지 났잖아. 그러면은 처음부터 다시 계속 찍는 거야. 나올 때까지. 모든 감독님 다 큐 사인이 한 번에 맞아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처음부터 계속 다시 찍어야 되기 때문에. 나는 왠지 앙코타 때 한 육십 번.
내가 오기로 내가 다섯 번.
나 열 번.
나, 나, 다섯 번.
나 열 번. 다섯 번에.
나 열 번.
어, 처음 들어주게 하면 되지.
다섯 번째예요. 아, 이거 리허설이에요. 아니야, 슛이야. 아니야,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지.
몇 번이야, 육십 번.
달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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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.
아, 처음에는 빨리 막 움직여야지, 빨리 가야지 이랬는데 이제는 계속 그 부분이 반복되다 보니까 이제는 머리도 별로 안 움직일 수 있는 선으로 그냥 이렇게 일어나가지고 <laughs> 준비하고 막 이러면서 가고. 갈 길이 너무 먼데 걱정이네요. 장난감에 엔진 하고 있어.
기차 기장님한테 빨리 출연료 더 주라고. 똑바로 운전하라고. 총 왔어요? 이만큼이요? 네, 오빠 총 알아요.
과연 과연 그 촉은 많은 촉일 것인가?
마케팅 아까 실장님이 이번은 오케이 날 것 같다고 하셨거든요? 대박, 진짜 성까지 따로
대박. 헐.
쩔어 쩔어.
하나, 둘, 셋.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난 떡볶이
만들어주기.
지정 임무는 따로 없이?
미선이에요. 거실 바닥 걸레질하기.
진짜 현실적이다.
나 아니었어. 아, 이승아가 걸레질하기.
언니야.
어, 저는 어, 방송 때 진짜로 막사비를 부르는 거예요. 누가? 승아가.
그러니까 저 빼고 나머지 모든 멤버들이 베란다에 먼지가 엄청 꼈어요. 베란다 그 창문이 너네가 해.
근데요!
그거 지면은 이제 먼지가 엄청 먼지가 엄청 껴가지고 그, 그 태풍 왔을 때 있잖아요.
그것도 아닌 것 같은데?
태풍 왔을 때 테이프도 막 붙였어요. 이렇게 저희가 그것도 다 떼고 진짜 내가 이거 밀대 샀을 테니까 그거 하기. 나 빼고 다 세 명이. 지금까지 써니힐이었습니다.
써니였습니다. 안녕!